자, 효주 씨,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다시 우리 우희 씨, 오늘 블랙과 화이트, 요즘 또 이세돌 단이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아이, 죄송합니다. 또 어제 알파고를 이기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예. 자, 지금 바둑알 색깔을 <laughs> 죄송, 우희 씨 너무 미안해요. 정말 미안합니다. 예. 시스루 그리고 정면 아래쪽 표현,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네, 안녕하세요. 영화 해어화에서 마지막 기생 역 정솔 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어화에서 서연이 역할 맡은 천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어화에서 어, 김윤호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어화 연출을 맡은 박흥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그 연습한 노래 한 소절씩만 어떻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상추.
와! 오, 박수! 이야! 네.
일각이 산추라 하니 열흘이면 몇 삼초요라는 시조를 가지고 부르는 건데요. 이게 굉장히 느린 호흡으로 이 네 마디를 십, 십 분간 불러요.
어, 당시에 대중가요?
네, 저는 그때 유행곡을 불렀고요.
네.
봄바람 부네 온지천에 진달래 피네 봄이 왔네 산골 아가씨 고운 등도. 이 정도로 할까요? <laughs>
어머, 와!
그러니까 글과 그림, 춤과 노래 모든 것을 다 갖춘 그런 예인을 지칭하는 말을 해화라고.
아.
조선의 마음이라는 노래를 중심으로 해서 그 대중가요 태동기에 세 사람의 그, 그 삶의 그 비극적인 공기가 많이 영향을 미쳤죠. 저희 영화가 갖고 있는 분위기도 그 노래를 둘러싼 세 사람의 아주 비극적인 운명이 펼쳐지는 얘기입니다.
우연치 않게 건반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거든요.
음.
근데 저한테는 노래가 어, 뭐랄까 희노애락을 조금 어루만져주는 어, 어떻게 보면 노동요처럼.
많은 감정들이라든지 어떤 나라에 대한 어, 애정, 또 민중들을 어루만지고 싶은 그런 마음들과 그런 목소리를 표현하는 수단이 노래가 아닌가.
어, 제가 맡았던 정소율이라는 캐릭터에게 노래란 거의 삶의 모든 것이었을지도 몰라요. 천구백사십 년대가 비운의 시대인데 그녀에겐 더 비운의 시대가 될 수 있었던.
어, 요 근래 천구백사십 년대 영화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어, 저희, 저희 영화는 또 다른 색다른 모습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어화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을.